깡통전세와 역전세에 대한 우리가 개념부터 좀 잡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깡통전세라고 한다면 집주인한테서 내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건데요. 어, 집값이 전세 가격보다 낮아진 경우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집값이 십억이고요.
아.
전세 가격이 구억인데 집값이 팔억이 된 거죠.
아.
그러면 집을 팔아도 안 되고요. 경매에 넘겨도 결국 세입자는 집값을 온전히 돌려받지 못하는 깡통이 되는 게 깡통 전세입니다.
네.
반면 역전세는 전세 가격이 기존 전세 가격보다 더 내려가는 경우.
음.
집값은 십억이고요. 기존 전세 가격은 오억이었는데 전세가 사억으로 떨어진 거죠. 그러면 새로운 세입자한테 사억밖에 못 받기 때문에 이 차, 일억에 대한 차익이 발생하는 거죠.
네.
집주인이 이 일억을 돌려주지 못하는 현상을 우리가 역전세라고 합니다. 그래서 깡통전세는 우리 전세 사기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.
네. 네.
전세 사기도 깡통전세의 일부분이 될 수 있는 건데 역전세는 사기라기보다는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데 이게 훨씬 더, 더 많은 범위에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역전세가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
음. 네.